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입니다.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함께하는 인문해답 시간. 오늘은 어떤 주제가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원장님, 저는 최근 직장에서 아이디어 회의가 있어서 제 아이디어를 발표를 했는데 에, 진행자가 내 아이디어가 별로 안 좋다고 무시하고 다른 사람도 그렇게 내 의견을 무시하네요. 이것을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라고 되어 있네요. 음, 그렇죠. 어, 저도 직장생활 한 삼십 년 넘게 했고 가끔 뭐, 어, 아이디어 차원에서 회의도 하고 그렇지 않으면 뭐 회사에서 어, 뭐 회의가 많으면 뭐 회사가 망한다는 걸 말도 있고, 이제 가끔 내가 얘기를 했는데 에, 내 주장이 안 받아들였을 때 어떻게 하겠냐. 또 예, 집에서도 그렇겠죠. 뭐 집에 누가 부모가 자식들한테 예, 야, 이거 누가 했냐? 그러면 네가 했지? 그러면 예, 큰애가 아, 나 안 하는데요. 저 둘째가 있는데요. 뭐 그러면 내가 네 하는 거 봤는데. 그러면 뭐 큰애는 좀 반발하겠죠, 그렇죠? 음, 이런 경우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참 나는 이와 같은 경우를 제가 이제 불교 차원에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요. 왜 이는 내 자신이 내 의견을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가 무시했을 때 내가 기분 나쁘고 에, 나는 어떻게 했을까 좌절할 수도 있잖아요. 그 불교적으로 살펴봐드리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불교에서는 우리가 팔, 팔식과 어, 칠식이란 말이, 말이 많이 하는데, 팔식은 이제 여러분 아래, 아래, 아뢰야식이라 그러고, 칠식을 뭐 멜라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불교, 불교에서는 이 뭐가 있냐면, 음, 기본적으로 육식이라 있는데, 육식 중에서 이제 육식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안이비설신이거든요. 맨 처음에 보는 것, 안. 그 다음 이, 일식이죠. 그죠? 일식. 이식이 이제 이, 보는 거. 아니 비, 비는 뭐예요? 냄새 맡는 거죠. 삼식이겠죠. 아니 비설, 이제 혀로 밟는 거 아니죠. 혀로.
그럼 사식이 있죠. 그렇죠? 아니 비설 신, 몸으로 느끼는 거. 오식. 이, 육식 대 여섯 번째 식. 그러니까 뜻으로, 마음으로 어, 느끼는 것. 그러니까 어, 바깥에 아니비설신이가 요 합해서 각각 식 합해서 육식이라 그러거든요. 육식이 이제 에, 내 속에서 바깥에서 느끼는 거. 어, 그래 경험을 자꾸 보는 거죠. 그 쉽게 말해서 누가 말하면 내 귀로 듣잖아요, 그렇죠? 어, 내가 듣는 그 자체가 바로 어, 육식 중에 하나다. 그러면 이제 칠식이 뭐냐면 육식에다가 하나의 식이 이제 더해지는 건데, 그러면 이게 벌써 뭐냐면 기분 나쁘다라는 걸 내가 느끼는 거죠. 음, 기분 나쁘다. 나쁘다라고 이게 느끼는, 이게 바로 칠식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무시하는 것, 음, 내가 최고다라고 하는 것, 쉽게 말해서 어, 다른 사람보다 내가 나의 이익을 최우시하는 것, 에, 그게 나라는 그 최고다. 이제 영어로 말하면 이제 에고이즘이라 그래요. 에고이즘, 에고이즘. 이제 그게 이제 칠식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고 듣고 하는 그런 것들이 다 어, 내가 최고다, 다 내 거다. 내가 본 건 내고, 내가 손에 다 내 거다. 어떤 시간에 집착하는 거죠. 그렇죠? 집착. 어. 그러니까 팔식이 뭐냐면 이리 집착하는 게 이제 팔식의 아뢰야식에 점점 쌓여지는 거죠. 어. 쉽게 말해서 뭐냐면 우리가 비 오면 이, 이 가랑비가 온다면 처음에 옷을 안 젖겠죠. 그렇죠? 그러면 점점점 비 오면 이제 가랑비가 젖으면 옷이 완전히 젖겠죠. 젖은 상태가 바로 팔식, 제팔식 아뢰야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래서 뭐 자꾸 내 것이다, 내 것이다, 내 것이다 많이 보고 보고 경경 이 다 팔식에 쌓이는 거죠. 이게 이제 뭐냐면, 자, 내가 공부가 되고 경험이 딱 됐다면 팔식에 쌓여서 내가 내가 만든 어떤 이 요게 말하면 이 팔식 다른 말하면 이 좌우명이라 그럴 거예요. 나의 기준의 판단을 각이, 나의 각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이 각에 각에 어찌게 어떤 사물이 육식이 들어오면 그것이 틀렸다고 판단하는 게 바로 요 칠식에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판단이 근거는 나의 팔식이죠. 이게 불교에서 말하면 까르마, 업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업이라고 자 한다. 그래서 이제 뭐 가끔 저는 이제 가끔 이제 이 호수 얘기를 많이 하는데, 호수를 얘기하는데 뭐 호수가 물이 빵 흘러갈 때 여기 중간에 딱 붙잡고 있으면 나중에 언젠가는 터지잖아요, 그렇죠? 음, 터지. 얘가 터지는 현상이 칠식이고 터지는 이유가 얕기 때문에 그런 이게 이제 아니 팔식이라고. 그래서 요거를 이 압력을 낮추는 거죠, 그렇죠? 낮추는 겁니다. 업을 낮추는 거죠. 업을 낮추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어, 교통사고 같은 거 말한다면 뭐 자꾸 교통사고 한두 번 해갖고는 안 돼. 처음에 한두 번 하는 게 이제 이 육식 중에 하나고, 자꾸 자꾸 쌓이다 보면 이게 이제 팔식이 되는 거죠. 업이 자꾸 쌓이는 거예요. 그리고 빵 터지는 게 이제 칠식이고. 음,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압을 낮추는 거, 아, 죄송하다라고, 어, 그렇게 낮춰. 그럼 낮추면 이제 업의 고리는 좀 작기 때문에 이와 같이 분노로 표출하는 게 나라는 것에 대해서 집착을 낮, 이, 이, 그런 집착이 없다 보면 그렇게 일이 안 일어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 아까 말한 대로 회의 시간에서 뭔가 모르게 내가 의견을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내 마음속에 이미 내가 최고라는 팔식이란 업에 의해서 자꾸 쌓여진 그거에서 표출되는, 그러면 어떻게 했냐? 그러면 칠식에서 이런 이 팔식의 영향으로 칠식이 이런 결과를 하니까 팔식의 업이 자꾸 그렇게 안 쌓이게끔 이 칠식에서 칠식과 팔식은 서로 왔다 갔다 하는 바로 그런 내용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칠식이 자꾸 하게 되면 팔식이 쌓이고, 팔식의 경거에서 칠식이 즉, 어, 내 의견이 자꾸 표출되니까 돌고 돌고 돌아가는, 그러기 때문에 음, 그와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아, 내가 미처 생각 못할 것도 있구나. 어, 다른 사람 의견이 더 존중할 수 있겠구나, 더 좋구나라고 한번 입장을 바꿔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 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화도 안 내고 스트레스 안 받고 좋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어, 집안에서 부모가 네가 있지! 그러면 굳이 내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내가 한번 했다고 한다 그게 어떻게 되겠냐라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자꾸 화가 난다, 뭔가 난다, 뭔가 모르게 과거에 화를 사, 업을 자꾸 자꾸 쌓아가는 거죠. 자꾸 화를 내면, 칠식이 자꾸 화를 내면 이것이 점점점 업이 자꾸 점점 커지는 거죠. 압력이 더 커지는 거야. 더 커지면 조금만이라도 더 들어오면 뭔가 자꾸 표출되니까, 어, 그럼 어떻게 빵 터지고 기분 나빠지고 그렇게. 그러면 이제 이와 같은 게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그런 일이 이 비일비재 가정에서도 있고, 굳이 내가 안 했지만, 내, 나는 내 자신이 안 했지만, 예, 뭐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음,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날까라고. 쉽게 말해서, 어, 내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이 만약에 없어졌다면, 내 이 앞을, 이 앞을 안 지나왔으면 이 물, 네가 갖고 갔지라고 말을, 아, 안 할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오늘 참, 음, 뭐, 신문에, 어, 뭐 어저께 신문에 내가 좀, 저는 이 법대 출신이다 보니까, 어, 음, 판결문 같은 경우를 참 잘 읽는데, 참 이상한 사건을 제가 한번 봐가지고 판결문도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는데, A라는 여인이 삼십 대인 것 같아요. 삼십 대. 삼십 대 여인이고, 이제 B랑, B가 남자인데, B랑 남자인데, 에, 오랫동안 이제 사귀다 보니까 뭐 어찌됐다가 이, 이 헤어졌대요. 이제 헤어지고, 이제 C라는 사람이랑 이제 여자가, B가 사귀어서 결혼하고, 어, 혼인신고까지 했대요. 어, 혼인신고까지 하고. 근데 이제 A 여자는 참 기분 나쁘죠, 그렇죠? 이 남자가. 그래서 이제, 아, B라는 남자를 이제 골탕 먹이 어떤 여자냐면, C라는 여자가 한테 이제 A 여자가 자꾸 문자를 한 거죠, 그렇죠? 문자를 해서, 어, 이, 왜 네가 내 남자를 태워가냐, 자꾸, 어, 그걸 고자질을 하니까 C는 이제 기분 나빠지고 C가 핸드폰 번호까지 바뀐, 바꿔버려. 그래서, 어, 구구구를 해놨는데 자꾸 이 문자 오냐 바꿔버렸대요. 바꿔버리니까 이 여자는 그걸 이 여자분은 전화번호를 아니까 이 여자가 바뀐 전화번호 자기가 이제 개통을 한 거죠. 어, 요즘 뭐 결번이면 하잖아요. 그래 이 사람을 결번을 이제 구구한 거를 C에 또 이 천년 뭐 아닌가 봅니다. C가 사귀었던 남자, 남자한테 에, 이제 전화번호 어쨌든 알게 돼서 A 여자가 D한테 이제 어, 문자하고 어, 뭐 전화를 했나 봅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했냐면 자기가 C라고 가장 A는 A는 A인데 C라고 속이는 거죠. 나는 너의 에, 전 뭐 여친이다. 내가 지금 교통사고 나서 어, 나 기억을 회상하고 싶다. 그러니까 너와 좋은 관계 좀 있었던 거를 나한테 좀 보내주면 어떻겠냐. 그럼 나는 좀 그래서 기억을 회상하고 싶다고 하니까 D는 순진하게 에, C와 관계에 있었던 뭐, 어, 이상, 뭐 요즘 말로는 뭐 이상 야한 사진, 그런 남녀 간의 뜨거운 관계가 있던 사진을 요를 보내줬나 보대요. 근데 A는 이제 그 B한, 에, B한테 C가 이런 나쁜 여자를 왜 데려오셨냐고, 어, 결혼하냐고. 어, 그래서 뭐 보내니까 C란 여자가 이제 자기가 그런 장면이 나오니까 기분 나빠가지고 A, A를 이제 고소를 한 거죠, 고소. 어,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A는 징역을 일 년을 사는데도 이제, 이제 애가 있다 해서 어, 뭐 집행유예로 나오면서 판결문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대요. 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C가 비록, 음, 명예가 훼손됐지만, 명예가 훼손됐지만 너가 D랑 헤어지지 않냐고 B랑 결혼 안 했으면 A라는 사람이 그렇게도 하지 않았으니 너한테도 요만큼, 어, 이유가 있으니, 음, 좀, 어, 좀 봐줬다. 뭐 그런 이렇게 뭐 성적인 표현인 영상을 뭐 보내면 상당히 우리나라의 정보 개인 개인 정보는 자기가 어, 어떻게 처리할 권한이 있는데 이게 상당히 큰, 큰 재벌이거든, 큰 벌이거든. 그런데도 판사가 에, 씨에이 너도 행정으로 좀, 좀, 어, 좀 떼지 않느냐라는 그런 토론 이제 판결한 건데 좀 재미난 판결인데 그것처럼 음, 이 세상에서 어떤 하나라도 어, 이유 없는 원인이 없다 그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아까 회의 세상에 이런 일이 있었다면 그 전에 그 전에 뭔가 모르게 신뢰를 많이 못했겠죠, 그렇죠? 어, 우리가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데 하도 이 사람 전에 콩 심은데도 팥 난다고 팥 난다고 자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에, 니만은 이제 신뢰를 못한다. 바로 그런 얘기가 있겠죠, 그렇죠? 에, 그것처럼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 자꾸 큰애를 자꾸 타박하는 이유는 큰애는 좀 믿음스럽잖아요, 그렇죠? 예, 뭐 작은 애들 좀 많이 좀 보살펴야 하는데 예, 자꾸 못, 못 보살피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좀 못마땅히 여기죠. 그래서 네가 뭐다 하는 행동 자체도 어, 못마땅히 여기는 거죠, 그렇죠?
이제 귀여운 자식들은 우리가 손자가 뭐 할아버지 수염도 만지는데, 아, 지 아들이 내 이 수염 만지면 뭐 어떻게 될 거예요? 야단치잖아요. 손자는 괜찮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이 귀여우면 잘못을 하더라도 봐주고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말한 대로 불교에서 이 팔식업을 점점 줄여 나가야, 줄이, 줄이는 방법이 아까 말한 대로 칠식 그런 분노가 일어나는 것을 자꾸 자꾸 안 하게 되면 이 팔식도 점점 이, 이 크기가 줄어지거든요. 그러면 나의 분노도 줄어진다. 그와 같은 경우에 한 번 정도 내 자신을 한번 둘러보고 이제는 좀 상대가 원하는 대로 좀 신뢰를 쌓는 행동을 좀 많이 하면 좋지 않겠나. 특히 실수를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그쪽 방면에 대해서 좀 더 공부도 하고, 내가 이렇게 발표를 했을 때 상대는 어떻게 나올까, 발표하기 전에 다른 사람도 한번 더 자문도 받아보고 완벽하게 딱 한 번 그렇게 이 인생을 딱 줘버리면 다음은 이제 어, 상담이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차원은 이제 다른 데 확대해 보면 여러분들 다 그렇습니다. 예. 이제 어떤 것도 여러분들이 행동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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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가 그 자체가 아까 팔식 아뢰야식에 저장된다. 내가 맨날 보는 게 육식이거든요. 그것들이 어떤 집착이란 어떤 개념을 자꾸 내세우면 칠식이 되고, 그런 것들이 계속 어, 쌓이고 쌓이고 하면 팔식이 되어버리니 이 팔식을 자꾸 안 쌓는 게 있죠. 나의 업의 고리에서 안 쌓는 게 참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어, 이 방송을 이 직접 해당 사항이 없더라도 보시는 분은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 때 내가 기분 나쁘다라고 느끼시면, 아, 내가 지금 이 칠식이 작동이 돼서 지금 이렇게 하는구나, 그 이면에는 나의 업이 그렇게 되는구나 생각하고 점점 업의 고리를 낮추면 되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자, 어, 어, 오늘 질문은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수요일날 인문혜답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